두 분씩 두 분씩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내용을 나누면 좋겠다라고 하는 우리 독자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박영기 한국공인노무사회 회장님과 김범수 어, 반딧불이 의장님과 그 가족들 잠깐 나오시기 바랍니다. 스탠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예, 그러세요. 먼저 우리, 예. 어, 이, 우리 박영기 회장님은 지금 한국공인노무사회 회장님 맞으시죠?
예, 맞습니다.
아까 우리 의원들한테 질문했는데 여러분들도 안 해도 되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럼요.
예, 뭐 답은 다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두 분은 진성당원이라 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시간도 좀, 아, 예, 번호도 다 외우셨는데 <laughs> 첫 번째 질문은 삼 번, 아, 사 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삼 번.
답 사 번, 삼 번. 네. 네. 사 번. 예. 두 번째는 삼 번.
예, 좋습니다.
예.
아, 이러니까 이제 회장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공인노무사분들이 몇 분 계시죠?
어, 한 전국에 자격증이 오천 명 정도 됩니다.
오천 명.
예.
오천 분 정도가 이제 공인노무사로 활동을 합니다.
예.
최근에 국회에 공인노무사법 개정안 관련해서 뭐 힘겨루기가 있었죠, 솔직히.
예. 예. 네, 있었습니다.
네.
예.
그거에 대해서 길게 하시지 말고 어, 오십 초 정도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십 초. 어, 오십 초 굉장히 긴데요.
네, 네,
지금 공인노무사법 개정안이 그 환경노동위원회 여야 만장일치로 통과된 상태입니다. 칠월 십팔일 날.
네,
그래서 사실은 어제 법사위에 전체의 상정 예정이었는데 여러 가지 이제 그 이 힘겨루기 끝에 어, 일단 연기 보류가 됐습니다. 그래서 십일월에는 꼭 처리가 될 거라고 믿고요.
네,
우리 김종필 티비 선배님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아, 오십 초 줬는데 사십일 초 만에 끝내는 이런 센스.
아, 예.
그래야 회장을 합니다. 예. 아, 그렇고 제가 이분을 왜 특별히 조, 좋아하는지는 잠시 후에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가 넘어가겠습니다. 잠시만 계세요. 예. 어, 의자에 앉으실래요? 예. 봉사하는 자세로 늘 서 있습니다. 우리 김범수 제가 의장님이라고 부르는데 이분은 기아자동차라고 하는 회사 아시죠? 기아자동차의 어, 예를 들면 산재, 산업재해, 뭐 직업병 이렇게 이제 고난에 처한 분들을 어, 노동조합이 권익을 대변하기도 하지만 사각지대에 있기도 하고 실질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왕왕 있는 게 현실입니다. 김종필 티비가 추구하는 세 가지 지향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주권자 티비, 또 하나는 숨통티비, 또 하나는 협동티비입니다. 저는 이렇게 사회적 약자와 또 스스로 자기의 문제를 자주적으로 해결하려는 사회적 노력, 그런 분들과 함께한 그런 어, 어떻게 보면 표상 같은 분들입니다. 제가 살면서 말하자면 검증을 한 분들이에요. 근데 이분은 현장에 있으면서 그걸 집행부에게 요구도 하지만 스스로 해결하는데 앞장을 서서 반딧불이라고 하는 모임이죠, 그게.
네, 맞습니다.
예, 그 회원이 한 몇 분 정도 되세요?
많습니다.
아니, 이렇게 좀 비과학적으로 하지 말고 좀 <laughs> 디테일, 디테일은 숫자거든.
어,
한 이만?
제가 짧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아니, 그 소개는 좀 이따 드릴 테니까.
네, 그 정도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반딧불이를 하게 된 심정, 그다음에 활동의 대표적인 것만 잠깐 시간 관계상 나중에 따로 모실게요.
네, 짧, 짧게 십 초만 얘기하겠습니다. 어, 기아자동차 화성공장 생산직으로 삼십 년 근무하다가 어, 자동차 영업 현장으로 들어가서 어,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개해 주신 어, 산재완화 반딧불은 제가 서른여덟 살부터 십칠 년 동안 무료 산재 상담을 했던 전국에 있는 모든 공장에 있는 근무자들, 그 조합원들을 무료로 도와줬던 어, 활동의 기록물들이고, 어, 지금도 그 많은 분들을 도와주고 있고, 우리 종필 형님이 많이 후원해 주셨고, 어, 제가 있는 이 자리가 제가 태어났던, 어, 종로의 저희 고향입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이상입니다.
오. 예. 어, 예, 의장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죠. 두 분 다 말씀하는 거 보면. 제가 질문했던 요지를 더, 그죠? 맛깔나고 명료하게 설명하는 그런 리더십이나, 어, 저 인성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김범수 의장은 또 다시 영업 현장으로 갔습니다. 제가 만약에 현재도 기아자동차를 사용하지만 법인 차량이나 제가 개인적으로 차를 산다면 저는 김범수 의장에게, 김범수 영업과장?
현재 과장입니다.
예, 이렇게 봉사하고 무한 책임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 저는 구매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공감하시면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김종필티비는 이런 분들과 함께 어깨 걸고 오래도록 걸어가겠습니다. 어, 시간 관계상 나중에 한 분 한 분 제가 개별 인터뷰를 할 거예요. 오늘은 전문용어로 맛배기로 아쉬움이 있지만 이렇게 하고요. 워낙에 이분들 모시고 하려고 했던 세레머니는 human 엠오유 체결이었어요. Human 엠오유. 우리 이제 해봤죠. 이게 졸라 좋아. 이렇게 이제 이런 건데 이제 서식도 있고 사회적 안전장치가 있는데 어떤 엠오유냐면 상호 이익 증진을 위하여 협력한다. 제가 이제 한 네 가지로 정리했는데 나중에 공표하겠습니다. 그 중에 맨 위는 뭐냐면 서로 회원 확대를 위하여 충실히 기여한다. 저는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종필티비의 독자가 삼만을 하게 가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개별적 노력도 하지만 이쪽에 이분이 또 우리 동료분들한테 많이 하고 있고 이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종필티비의 사회적 힘을 증폭시키는데 같이 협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우리 그 정세균 의장도 말씀하셨듯이 여기서 생기는 수익의 일정 부분은 게임 중독에 고통을 받는 가족들을 위하여 예방과 치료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저희가 많이 쓰는 주먹으로 엠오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대주시고 자, 이게 돌려서 찍습니다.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장일권 작가, 예, 최철호 소장님, 최철호 소장님 두 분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너는 이쪽에 서주시고요. 예, 너는 이쪽에 서시기 바랍니다. 예. 자, 이제 이분을 소개하겠는데요. 이분은 어, 작가인데 어, 장일자 권자입니다. 오늘 행사가 우리 저 백 일 잔치하고 있는 이게 내일신문사 일 층인데 지하 이 층에 갤러리 내일이라고 하는 문화 공간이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예, 어, 초대전을 합니다.
네, 십일월 십사일까지 초대 개인전합니다.
그래서 되게 수준 높은 작품들이 있고 여러분들의 정서를 정말 어, 매혹적으로 증진시킬 수 있는 그런 어, 문화, 저, 뭐죠, 문화, 어, 상품들을, 문화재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어, 일종의 프로포즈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또 아까 얘기했던 김종필 티비를 함께하는 동지입니다. 어, 일 분 십 초.
아, 제가 원래 어, 요즘 유튜브를 많이 봐서 어, 저도 이제 나오게 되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라는 거를 하고 싶었는데 대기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지금 제가 텐션이 떨어졌어요.
예. 네. 네.
그래서 그냥
그럼 그냥 댄스로 끝내는 걸로 할까요?
아이, 그러면 좋은데 음악이 없어갖고.
네.
그리고 저는 그냥 일명 색을 그리는 그냥 남자 화가 장일권이라고 그냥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일일 다섯 시에 오픈하니까 많이들 와주시면 더 좋고요.
네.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자성어 쓸게요. 어마무시. 어마무시하게 훌륭한 작품을 많이 준비해 놨으니까 우리 장일권 작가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수 한번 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휴먼에 기다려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최철호 소장은 지금 그 본인 자체가 국보급 문화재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제가 이제 소속사가 내일신문인데 서울 내일이라고 하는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을 합니다. 지금 거의 이십만 가까이 도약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초, 초, 초창기에 이거를 많은 국민들에게, 많은 그 대중들에게 전파하는데 같이 어깨를 걸었던, 손을 잡았던 동지이기도 합니다. 서울 내일의 페이스북 홍보 대사 하고 있고, 어, 한양도성의 최고의 전문가, 성곽길 연구소 소장이면서 많이 그 여러분들과 소통하러 다니시죠?
네. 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먼저 김종필 티비의 백일잔치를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안 나오네.
반갑습니다. 금방 소개받은 한양도성 성곽길 시간여행 저자이자 성곽길 역사문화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최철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금방 말씀드린 대로 저는 서울내일의 서포터즈로서 딱 오 개월 전 오월 이십오일 날 경희궁 앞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월 이십오일 날 백 일 잔치를 하게 됩니다. 이 백 일, 이곳은 어디냐면은 경희궁에 왕기가 서려 있는 딱 흥화문 정문 앞입니다. 그리고 눈 앞을 보면은 경운궁이라고 고종 황제와 순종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이 공간은 마치 백 년 전에 그리고 사백 년 전, 육백 년 전에 왕과 왕비가 있었던 자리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백 일 잔치를 기해서 앞으로 김종필 티비가 백 년 뒤 그리고 백 세, 여기서 말하는 백 세는 백 세대를 말합니다. 삼천 년까지 영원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우리 최철호 소장의 어, 장점이자 단점이 있다면 진실 이외엔 얘기를 잘 하지 않습니다. 예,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휴먼 엠오유를 체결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어. 졸라 좋아.
좋아.
라고 하는 쌍방향 소통 채널에 다운로드를 받아서 거기서 서로 소통도 하고 어, 상품도 드린다고 했는데 저는 사기꾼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 약속을 연기하는 걸 여러분들이 동의해 주신다면 십 분 이내에 끝내겠습니다. 대신에 에, 여러분들은 오늘 귀한 걸음 하셨, 하셨기 때문에 퀴즈 내지 않고 여기 계신 분들은 전부 다, 다 아마 일부 내일신문 또 김종필 티비의 직접 관계자분들 빼고는 다 선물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물을 드리고 어, 땡기지를 통해서 준비했던 퀴즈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현재로는 시간상 또 물리적으로 진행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제가 김종필 티비의 별도 특별 코너로 이 퀴즈와 설문 조사를 가지고 소통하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현재 여야 정당 대표 가운데 조금이라도 호감이 가는 대표를 선택한다면 일. 이해찬, 삼. 황교안, 아, 이. 황교안, 삼. 손학규, 사. 심상정, 오. 정동영. 문재인 대통령이 대입 정시 확대가 필요하다는 방침을 밝혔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 찬성, 이. 반대, 삼. 모름. 이런 이제 쉽고 여러분들의 의사를 표출할 수 있는 준비를 했는데 요건 그대로 문제가 유출되더라도 그대로 연기해서 다른 날 제가 김종필 티비에서 여러분들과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죄송한데 누가 이걸 좀 갖고 와주세요. 우리. 예.
예, 우리 그, 예, 강민서 원장님이 좀 갖고 오세요. 지금 뭐 켈리 치과라고 하는 강남에 치과를, 예, 잠깐 일로 갖다 놓으세요. 아, 이분 테레비 나옵니까? 예, 이분이 예, 강민자 서자 원장인데 켈리 치과라고 하는 치과를 강남에서 운영하는 분입니다. 내년 이월 이십삼일 날 결혼하나요? 예, 김종필 티비는 여러분들의 일상을 이렇게 공유합니다. 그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축하대주고 축의금 받을 거죠? 예, 아마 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같이 돕는 공동체가 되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걸 왜 갖고 오라고 했냐면, 그럼 뒤가 나오나? 이거는 성곽길 역사문화연구소 최철호 소장께서 기증을, 예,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게 사십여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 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에 이게 씨지브이 영화 관람권입니다. 어, 한 매에 이렇게 두 장씩 있습니다. 그래서 어, 부부가 가도 좋고요. 애인하고 가는 건 저희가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그건 뭐 자기의 <laughs> 정서와 형편에 맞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준비되어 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현장에 왔고 오랜 시간 함께 이렇게 공감해 주셔서 제가 답례로 전부 다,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 이걸 아마 오늘 현장에 못, 못 왔는데 이 그 기증을 협찬해 준 분은 삼광산업, 안산에 소재한 어, 삼광산업의 김진경 대표가 우리 서포터즈의 멤버입니다. 그래서 흔쾌히 기증을 했고요. 어, 그 회사는 대한민국 최고로 극장식 의사, 의자, 그죠? 컨벤션 하는 의자 세팅하는 회사인데 거기에 대한민국 넘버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목을 비틀어서 이게 갖고 온 게 아니고 자발적으로 한 거니까, 아, 우리 최철호 소장의 사회적 활동, 또 김진경 대표가 있는 삼광산업의 번영을 응원하는 박수를 한번 치시겠습니다. 자, 공지사항을 드리고 눈물을 흘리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지사항 일 번은 여기 계신 분들께서 어, 어려운 걸음 하셨고 귀한 시간 내주셨는데 바로 밑에 내려가면 해빔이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식사, 어, 식당이 있습니다. 여기 그 게더의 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이경선 사장님, 예, 잠깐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이 공간이 게더라는 곳인데 제가 동영상에 소개했어요. 모이다 모으다예요. 사람이 모이다 마음을 모으다. 이경선 사장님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 드신 음료가 커피, 그 다음에 티 다 좋으셨습니까? 예, 저는 먹어봐서 좋고 또 문화적으로도 많은 걸 누리고 또 사장님도 인품이 훌륭하다 그러면 또 갈 것 같습니다.
재방문을 할까라고 하는 생각을 저는 갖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뭐 특별히 하실 말씀은 예, 한 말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을 저에게 마이크 주시고 어, 저희가 오픈한 지 이 주가 채 안 됐거든요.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김종필tv 백 일 잔치도 크지만 저희 매장이 정말 지신밟기를 제대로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김종필tv 앞으로 계속 발전하기를 바라고 똑똑해지는 티비가 될 것 같아요. 저도 아주 열렬한 구독자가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아 어쩜 이렇게 어, 인물도 출중하신데 마음씨도, 마음씨도 비단 같으신지 제가 원하는 말씀만 다 하고 가셨습니다. 사족이 필요 없는 것 같고요. 아, 우리는 이렇게 오늘 진정으로 하나가 됐습니다. 김종필 티비가 추구하는 게 이런 삶입니다. 그러나 어, 밥을 먹으며 사회적으로 온당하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역할을 발휘하는 게 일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함께하는 그런 행복하고 삶의 질이 높은 세상을 향해서 걸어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기를 진짜로 소망하고요. 직설적으로 얘기하겠습니다. 첫째는 독자를 늘리는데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좋아요 해주시겠습니까? 사회적으로 공유하면, 확산하면 어떨까요? 좋습니까? 만장일치로 박수로 통과시키겠습니다.